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할 것은 공포 탈출맵 저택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자, 이 공포 탈출맵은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저택의 비밀 규칙을 꼭 읽어주세요. 읽고 눌러주세요. 아, 규칙. 자, 그럼 읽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오늘 진도 빨리 가야 합니다. 자, 공포게임 저택의 비밀 규칙. 열쇠는 석재 벽돌기 설치해주세요. 서바이벌 모드 해주세요. 발판을 꼭 밟아주세요. 난이도 평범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럭은 부수지 마세요. 방송으로 쓰신다면 댓글로 닉네임을 달아주세요. 라고 합니다. 유튜브. 열쇠는 석재 벽돌 석재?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가죠. 저택의 비밀. 무서운데? 나가고 싶어. 오, 결국 와버렸군. 그때와 변한 게 없군. 들어가자. 오씨, 뭐야? 문이 생겼다. 문이 생겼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집안은 여전히 깨끗하군. 무슨 말이요? 저택의 비밀. 아, 이 석재벽돌. 아, 나 또. 응? 화장실. 화장실은 뭐, 가로막을 게 없네. 뭐야? 오, 화장실. 이거 진짜, 진짜 잘 만들었네. 헐, 이것도 뭐냐? 헐, 이거 디테일 봐. 우와. 도서관. 없네. 이게 끝이야? 잠깐만. 집안은 여전히 깨끗하고. 어? 아, 여기도 없고. 어디 간 거야? 아, 예, 알겠다. 아, 알겠네.
버튼이다. 첫째 방 열쇠. 첫째 방? 둘째 방, 첫째 방. 문이 잠겼다. 잠깐만, 진짜? 헐. 도서관 열쇠. 일기? 1900 몇 년 몇 년 몇 월 몇 일. 동생을 실수로 죽이고 말았다. 아버지는 괜찮다 하셨지만 죄책감에 미칠 것 같다. 1900 뭐뭐 년 몇 월 몇 일. 동생한테 너무 미안해서 이대로 나 혼자 살 수는 없다. 나도 동생이 있는 곳으로 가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 끝. 그죠? 민들레에서 정성이 느껴진다. 오, 옷이다. 옷. 오. 그렇다고 하네? 야, 근데 어떻게 나가? 에이, 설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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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창차. 이거 아니야. 열쇠 들고 있는 거 알아. 죄송합니다. 이것 좀 부실게요. 됐다. 원래 이런 거는 잘 안 돼가지고 저는 아직 죄송합니다. 이거 뭐지? 나가는 열쇠. 너무 무섭잖아. 도서관 열쇠. 도서관은 위층에다 했지? 도서관. 오씨. 창고. 나도 네 친구처럼 되고 싶어? 오씨, 깜짝이야, 씨. 아저씨 누구세요? 와! 혜준아! 너라도 빨리 도망가! 무슨 일, 왜 갑자기 그 기억이? 그나저나, 아까 그 애는 어디로 사라졌지? 아이, 깜짝이야, 씨.
오우씨, 깜짝이야, 씨. 와, 열쇠는. 아니, 여긴 아니야. 깜짝 놀랐어. 얘 계속 문이 잠겼대. 무서워, 씨. 다시 한번. 누구세요? 여기서 나가면 안 되겠구나. 이게 안 보여. 열쇠가 도대체 어디 갔던 거야? 여기도 없고. 여기 없는데요, 아예? 뭐지? 도망치면 안 되라. 아니, 열쇠가 없잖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잠깐만, 이것 좀 붙일게요. 나가고 싶어. 이거 솔직히 뭐야, 어디? 문이 없다. 여러분, 여기 열쇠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한데요. 이거, 그거 할게요, 그거. 열쇠가 없으니까 열쇠 좀 끊을게요. 아니, 열쇠 좀 꺼낼게요. 그리고, 진짜 여기 열쇠가 하나도 없어. 이건 진짜로 이거 열쇠가 없잖아요, 실제로.
지금 제작자 만드신 분 죄송해요. 아니, 이게 열쇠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었어요. 오씨. 부모님 방. 더 찾아보자. 이 냉장고고. 여기도 없고 어디라는 거야. 진짜 열쇠 있는지 확인해봐야겠어. 엄마, 아이 뭐야 여기. 창고 열쇠? 창고? 여기만인가? 뭐야? 여긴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없고. 없는데? 여기 어디야? 어디 있다는 건가? 지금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 침대? 여기 아래도 없고. 없는 것 같아요. 현진아, 너라도 빨리 도망가. 이상한데? 위에 또 있나? 아, 열쇠 없는데? 이 상자 떠봐야겠다. 없네. 그자. 여러분, 이게 이상해요. 이 열쇠도 없어. 이것도 부셔보자. 아, 없네. 부모님 방도 없고. 뭐야, 이거.
아, 안 되겠어. 잠깐만. 어? 없구나. 이거 그냥 뜯어야겠어. 죄송해요, 제작자님. 이게 너무 어렵네요. 부모님 방. 뭐야? 크크크? 방금 뭐지? 문이 잠겼다. 어? 이거 그거 거북이 알 아니야? 이거 보자. 알 것 같아, 이거. 아, 아니네. 아, 씨. 또. 와. 어이, 껐다. 아이, 됐다. 어이. 어. 이거 부셔야겠어. 너무 어려워. 응. 응? 어? 어, 이거 열렸다. 이게 무슨 냄새? <gasps> 어? 사람이 죽어있어. 이거 어떻게 함? 어, 투명 블럭이다. 이거 뭐야? 일기. 민들레. 1900 몇몇 년. 몇 월 몇 일. 이곳에서 죽으면 아무도 모를 거야. 여보, 나 먼저 갈게. 응? 부모님 방 열쇠. 아, 이게 뭐야, 씨.
엄마 아빠 줄 몰라도, 예, 면목을 빕니다. 됐다. 여기다. 안 돼. 잘못 설치했어. 이거 뭐야? 오. 도서관도 있고, 이제는 또 다른 열쇠가 없어. 이거라도 부시자. 근데 진짜 이거 누구 엄마 아빠 중에 누가 돌아가셨다는 거잖아. 이거 좀 안 무서운데? 둘째 방. 헐, 둘째 방 여자였어? 이게 있다. 뭐야 이거? 영어로 써 있어서. Creeper 머리. 이야. 어? 달라졌다, 야. 헐, 뼈다귀. 우와. 잘 구면했네. 피가 묻었네. 문이 잠겼다. 와, 이렇게 죽는 건가? 헐, 영어도 다, 뭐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양털. 양털은 부셔도 된다 했어. 양털. 여기도 없네? 아이고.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와! 야, 동식아, 뭐해? 우리 둘 중에서 더 빨리 죽은 사람이, 괜찮니? 아니야, 키키. 넌 그런 걸 믿냐? 아, 맞다, 맞다. 아, 또 뭔데? 우리 이번엔 저주받은 저택 갈래? 여기 어디지? 응? 뭐야? 둘 중에서 어느 길로 가야 하지? 몸이 안 움직여. 뒤를 봐봐. 오, 움직인다. 오, 빨리 도망가, 동식아! 수호신. 고맙다 해주라. TND. 우와. 와. 오, 여기 어디야? 우와. 어? 우와. 이렇게 만들었다고? 이야, 잠들네. 네, 이쪽에서 이쪽으로, 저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야, 이거 만들 때 진짜 최고인데? 불 버튼을 눌러주, 불법 유포와 2차 출성 절대 금지. 밑에 버튼 등. 아니, 이건 봤잖아요. 진짠가? 오, 왔다. 오. 오. 도망쳐. 수신. 고맙다 해주나. TND. 크, 이게 멋있어. 그리고, 우와. 이게 만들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탈출맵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이라 좀 부족했는데 괜찮으셨으면 좋겠어요. 명령어, 제작자 STONEHEA 아, 잠깐만, 이거 뭐였지? 처음으로 좀 부족했는데 괜찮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작자님이 어려워서 이거 잘 못했지만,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이라 좀 부족했는데 괜찮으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이라도 괜찮았습니다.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와, 전 이런 거 잘 못해요. 만들기나 이런 거 잘하는데 이런 거는 진짜 이거 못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댓글에 남길 말이 있는데, 누가 제가 제 유튜브를 보는 자한테 뭐라고 불러야 할지 지금 정하지 못했거든요. 첫 번째, 달꽃님, 아니면 두 번째, 우리 구독자 여러분, 아니면 세 번째, 우리 정의로운 님들이라고 부를 건데, 그 세 가지 중에서 뭐를 고를지 댓글에 다 달아주세요. 그러면 댓글에 아주 많은 곳에서 님들을 부르겠습니다. 네, 그럼 뽀잉!